번쩍번쩍 줄지어 나오는 미용 가위들. 아니, 이 가위들이 바로 저기 오늘의 주인공인가요?
지금 한 41년, 12살 때서부터 제가 가위업종에 있었어요. 80년도.
밋밋한 철판에 생명을 불어넣는 사나이. 자르고 붙이고 다듬고 광내고 미용가위 제작 내 손 안에 있소이다.
네, 저는 미용가위를 제작하고 있는 전윤입니다.
가위 손의 아버지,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봅니다. 소문을 듣고 찾아간 곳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의 한 동네. 실례합니다. 안으로 들어서니 이야, 이게 남다른 포스 예사롭지 않은데요.
선생님 지금 뭐 만들고 계시는 겁니까?
예, 지금 가위 만들고 있습니다. 애견가위.
12살 어린 시절부터 오로지 한길 가위만을 만들어 왔다는 전윤호 씨. 어느덧 가위를 만든 지 40여 년이나 됐다는데요. 그런 그의 곁에는 항상 윤호 씨의 든든한 동반자 아내가 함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제품을 만드는 원자재예요.
응? 아니, 이 밋밋한 철판이 가위로 변신을 한다고요?
이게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손잡이.
자루, 손잡이.
이제 이런 식으로 와이어 커팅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 접합을 하는 거죠.
접합을.
이게 이제 저희가 잘라가지고 오는 거죠.
저 철판을
예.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공정이 많아요.
사출가위, 이제 고기 자르는 가위 있잖아요.
주방용
주방용. 그거 한 10년 책임자로 있다가 집사람이 이제 지인을 통해서 미용가위를 좀 한번 팔아봐라 하는 바람에 <laughs>
판매를 먼저 하게 됐죠. 이거를 같이 하면 수제고 또 노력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서 비전이 좀 있어 보여가지고 좀 해보고 싶었었어요, 이거를.
처음엔 주방용 가위 만드는 일을 하다가 본격적으로 미용 가위를 만들기 시작한 것은 27년 정도 됐답니다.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손잡이 붙이기.
이렇게 가위가 되는 거예요.
벌써부터 가위 모습이 보이는데 다음 작업은 뭡니까?
용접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거를 이제 이게 1차 가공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번엔 용접한 부분을 다듬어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작업은 바로 가위의 날 부분을 만들어주는 것.
날이 이제 이렇게 얇아지죠. 이렇게 해서 열 처리를 가요.
그동안 힘든 때는 없으셨나요?
조그맣게 엄마 집에서 창고 해서 조금 하다가 집사람이 인천을 가자. 인천에 공장이 많아요.
그렇죠.
업자도 많고. 그래서 인천으로 오자 했는데 그때 당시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장을 얻어놨긴 놨는데 그땐 찐방도 없었어요. <laughs>
네, 기술을 좀 배우고 싶어서 인천에 왔는데 현실은 너무 살벌해가지고 알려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열처리 후 검은스레 변한 가위들을 연마해 주는데요. 이것 또한 손으로 조절해가며 해야 하는 수작업입니다.
이게 이제 열처리 갔다 온 거를 이런 식으로.
어머나, 세수를 하니까 이뻐졌네요. 가위가 어느 정도 완성됐을까 싶은데 아직도 멀었대요?
이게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돌리고 돌리고 지금 보시는 작업이 바로 하이라이터. 가위의 생명인 날을 세우는 작업이랍니다.
자기야, 저기 광내 거 한 판 가져와봐. 이게 날이 얼마나 예리하냐면은 요거를 이제 광을 내요, 저희가.
네.
이거 제가 잡아봐. 아이고, 감싸봐. 이게, 날 안 세워지.
날 안 세운 거 달라.
날 세운 걸 가져와야지. 이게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날이 서가지고 그냥 나가요. 그냥. 이게 엄청 예리해. 이런 거 자꾸 광을 낼 때 손을 많이 엄청 예리하니까 이런 거는 이제 자꾸
이제 번쩍번쩍 광을 내봅니다.
이거는 웬만한 경력 아니면은 못해요.
하나부터 열까지 손으로 직접 해야 하는 작업. 네, 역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때는 술을 많이 먹었어요. 술을 많이 먹고 진짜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도 많고 또 그렇게 술 깨고 나면 또 애들이 반짝반짝 하니까 눈에 밟히니까 또 밤 새도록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밤을 새면서 둘이 일을 했어요.
그동안 몇 번이고 포기하고 싶었지만 부부는 그 시절을 함께 견뎌왔습니다.
반짝반짝. 자기야 일로 와봐. 잡아봐.
와, 엄청 날카롭네요.
이런 거는 아까 방을 했다시피 이렇게 잡잖아요.
네.
이렇게 잡아서 이게 팍 하면 이게 쭉 찢어지는 거야 그냥. 이게 다 잘려요. 이게 배 이식한 거예요. 딱 나가가지고.
이걸 하다 보면 지문이 다 없어져요. 이제 하얀 티가 나오죠.
네.
예. 지금까지 가위를 만들어 봤는데도 나올 때마다 주방장의 음식 조미료 감미하는 양에 따라서 맛이 틀린 것처럼 이것도 미묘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약간의 그 테크닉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제품은 궁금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부속품을 끼우고 조이는 과정만이 남아있는데요. 남달라 보이는 이 부품들은 기성품이 아닌 직접 주문 제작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기성품이면 뭐 원가 절감도 좀 되겠지만 이 볼트 하나하나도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어떤 종류의 이제 볼트를 끼냐에 따라서 또 제품이 또 뭐라 좀 특색이 좀 틀려지고.
회사별, 개인별 맞춤 제작까지. 야, 이게 정말 대단하네요.
이걸 천직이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왜 그거 실상 그만두고 싶었을 때는 억울해서 내가 여기다 담은 그 뭐라 해야 되냐면 정열이라기엔 좀 그렇지만 20대, 30대, 40대를 이 가위에다가 다 바쳤기 때문에 다른 거를 뭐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은.
그동안 어떤 가위들을 만드셨는지 궁금한데 어디 구경 좀 시켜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탄생한 제품이에요. 기본 국내에서 움직이는 종류로는 한 100여 가지는 되는 것 같아요. 종류로. 요즘에 유행하는 핑크색 도금 같은 경우에는 한 3달?
하나의 철판에 정성을 담아 아름다운 가위가 완성될 때까지 부부의 엄청난 정성 그리고 땀이 필요했습니다.
평균 45일에서 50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평균. 저희가 납품은 보통 60일 정도의 그 기간을 두고 업체에 납품을 해요. 그것도 60일 정도에 하면 아, 빨리 만들어졌다 고맙다고. <laughs> 이게 공정이 너무 많아갖고.
자, 이제 완성된 가위들 한 줄로 서보쇼. 주인의 손에 가기 전에 <laughs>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테스트를 다 해요.
옆으로 이제 쓸어서 다 나가나 안 나가나.
제작 후 꼼꼼한 검수까지 미용 가위들이 제 역할을 잘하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평생이 진짜예요.
예, 평생 가죠.
저희가 만든
저희가 만든 업자한테 가도 저희 가위는 항상 제가 돈 안 받고
B 업체 가위를 A 업체가 갖고 와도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나가는 건 더더욱 저희가 만들었으니까. 예.
한 25년 전에 만들었던 가위가 AS가 올 때가 있어요. 엄청 반가워요. 우리가 그 로고는 우리 게 아닌데 이렇게 보면 우리가 만든 거야. 초창기 때. 그러면 너무 반갑죠.
그 가위를 쓰고 있다는 그 선생님도 야, 정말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으면 지금까지 쓰나 싶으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죠.
엄청 신경 써서 AS를 해주죠.
예, 예.
요게 이제 저희 지인이 요거를 해달 이게 녹나고 내가 옛날에 하나 줬는데 이게 녹이 나서 아들 준다고 이번에 미용 시험 합격해가지고 또 아들 주고 싶다고 쇠가위를 좀 해서 만들어 달라고 요거를 나한테 주더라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 줘 봐야죠.
에이, 그래도 그렇지 이게 가능해요?
이게 녹난 거를 일단 벗겨야겠지요?
응? 녹을 벗긴다고요? 뿐만 아니라 무뎌진 날을 다시 세우고 광돈에서 마치 새 가위처럼 만들 계획이라는데, 그래서 호호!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이거 누가 이제 갖다 팔아도 쇠가위라고 그러죠. 내줬어. 한상우.
자기 이름 싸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한글 이름으로 싸달라고?
응, 응, 응.
본업인 미용은 잠시 쉬고 부모님의 일을 돕고 있다는 둘째 딸 소원 씨.
처음에는 엄청 부딪혔는데 좀 서로 많이 눈치 보고 배려하고 하다 보니까 <laughs> 어느 정도 좀 내려놨어요, 이제 서로.
그래서 계속 같이 하실 거죠?
그쵸, 이게 뭐 부업식이든 본업이 되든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도와드리려고. 네.
약속한 거야.
아니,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네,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저도 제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해야죠.
됐어. 어이구, 쇠가위 됐네.
앞으로 10년은 끄떡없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딱 넣어주면 AS 끝.
이렇게 가족의 정성으로 가위가 부활했답니다.
지금은 후회 안 해요. 어차피 배운 게 이거기 때문에 지금은 뭐 딸도 많이 도와주고 이제 집사람도 이제 다 이제 기술자가 <laughs> 돼가지고 제가 좀 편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평생 한 길만을 걸어온 윤호 씨, 그리고 그의 곁에 함께하는 가족. 앞으로도 지금처럼 명품 수제가위 만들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